안녕하세요. 내집장만티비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시 신림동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에 나와 있고요. 여기는 신대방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데 여기가 조용하게 주택가로 되어 있어서 생활하시기에도 굉장히 조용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대중교통 이용하기도 굉장히 편한 이 호선 도보 오 분 거리. 여기 같은 경우는 투룸으로 되어 있고 욕실은 하나, 베란다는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내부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부 인테리어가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외벽 자체도 다 대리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결로라든지 단열에도 훨씬 더 많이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은 내부 들어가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내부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네 칸인데 중간에 허리 선반으로 이제 포인트를 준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하단부 보시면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부츠 이런 거 놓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이 집은 좀 약간 특이한 게 이 현관에서 바로 욕실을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자, 보시면은 해바라기 수전 있고요. 앞쪽에 코너 선반, 그리고 젠다이 시공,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 자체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개방 시에 굉장히 넓게 열리는 것도 볼 수가 있고, 자, 짐을 갖고 들어오실 때, 어, 전혀 통행에 지장이 없이 다닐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같은 경우는 구조는 방 두 개, 욕실 하나로 되어 있는데요. 자, 방 이제 하나는 사이즈가 잘 나오는데 하나는 약간 드레스룸 정도 크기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정말 넓게 잘 나와 있고, 자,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일 인 가구 아니시면은 신혼부부 분들한테 많이 추천드리는 현장이에요. 신대방역도 도보 한 오 분 정도면 갈 수 있기 때문에 위치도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자, 상단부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공기청정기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쪽 보시면은 이렇게 거실 앞쪽으로도 베란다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도 세탁기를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일러는 일 등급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티비는 이제 이렇게 아트월이 이쪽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놓고, 여기는 소파 이 인용 정도 놓으시면은 괜찮을 법한 크기로 나와 있어요.
자, 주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주방입니다. 자, 이 냉장고는 이제 그냥 기본으로 옵션 들어가 있다 보시면 좋고, 상부장도 한번 보시고 하부장도 보시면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일랜드 식탁은 이동식이어서 이렇게 해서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고, 이쪽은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 전기밥솥 놓는 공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구 인덕션 시공이 되어 있고 싱크볼은 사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깊이감이 더 깊게 되어 있는 것도 이 집에 대한 장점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안방이고요. 안방도 사이즈 나쁘지 않게 잘 나와 있고, 상단부 보시면 실링팬 시공이 되어 있어서 어, 굉장히 여름이나 겨울에 따뜻하고 시원하게 지낼 수가 있는 것도 볼 수가 있고, 자, 여기는 이제 그 두 번째 방인데 드레스룸 공간으로 나왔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사이즈도 이렇게 저희가 띄워드리는데, 자, 여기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시스템 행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싫으신 분들은 이것도 저희가 그냥 없애서 그냥 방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해드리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에 보시면 방 베란다가 있어요. 자, 방 베란다 같은 경우는 자, 이런 식으로 수전도 있고, 여기도 워시타워라든지 세탁기 놓으시고, 이쪽에다가 만약에 드레스룸 하신다면은 동선 관리도 굉장히 짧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서울시 금천구 시흥동에 있는 신축 현장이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 지금 잔여 세대로 두 세대 남아 있습니다. 신대방역 인근 신혼부부분들한테 많이 추천드리는 현장이고요. 집도 사이즈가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 집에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집장만티비 임부장이었습니다.